안녕하세요. 화비당의 손미영입니다. 2021년 신축년 양력으로 7월달 운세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내 기운을 북돋아주고 좋게 해주는 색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 부분들은 흰 색깔이 좋고요. 남자 부분들은 붉은색 계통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피해야 되는 색깔, 좀 내하고 좀 뭔가 안 맞는 기운의 색깔은 여자분들은 검정색이 안 좋고 남자분들은 보라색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 무슨 뭐 직장은 뭐 직장에 어디 면접을 보러 간다거나 뭐 중요한 거 있잖아요. 내가 기운을 조금 상승, 왜 북돋아 줄 수 있고 기운이 상승되는 그런 색깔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연애할 때 맞지 않는 색깔. 왜 연애할 때 왜 우리가 뭐 젊은 사람들만 연애하는 거 아니잖아요. 요새는 어느 정도 나이도 계신 분들도 뭐 사람을 만나거나 할 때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많다 보니까 연애할 때 피해야 되는 색깔은 여자 남자분들 다 똑같이 녹색이 안 좋습니다. 용띠 여러분들 녹색 부분만 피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22살에서 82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22살의 경진생 여러분들 양력 7월달 운세 봤을 때 취업운이 상당히 좋게 들어오는 기운이 들고, 오히려 취업 쪽으로 마음먹었던 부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준비하고 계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로 보입니다. 그러면 기운은 7월달에 운이 상당히 좋게 들어옵니다. 직장을 다니고 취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직장 내에서는 시끄러운 구설수가 자꾸 느낍니다. 그러다 보면은 입술 구설, 내가 잘났다고 막 잘난 체를 하는 게 아닌데 주변에서 시기 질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7월에는 주변에 조금 입술 구설이 조금 따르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고, 문서 이동 변동이 있습니다. 양력 7월에는 이동 변동수가 있기 때문에 변동을 하셔도 되는 달입니다. 자, 연애 부분에서는, 연애는 기운에서는 7월달 기운 없습니다. 뭔가, 자, 연애라고 하면은 꼭 사람 남자 여자 만나는 게 아니고 남자 여자도 만날 수도 있고 또 여자 여자끼리 나 남자 남자 이런 분들 좋은 만남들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뭐 생각하시면 되는데 22살의 경진생 여러분들 양력으로 7월달 연애 기운 자체는 별로 없습니다. 자, 금전은 7월에는 뭐 큰 행지수는 없고 그냥 고만고만하게 잘 넘어가는 그런 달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 부분 조금 조심들 하십시오. 건강 부분에서는 약간 스트레스로 오는 우울증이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기운이 쫙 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좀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34살의 무진생 여러분들 사업 부분이 7월 달에 상당히 좋습니다. 사업 기운이 팍팍 솟아나는 그런 달일 수도 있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서 어찌 보면은 사업을 넓혀가는 상황도 될 수가 있고, 사업에 왜 하면서 뭐 기존에 또 뭐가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 뭐 뚝딱 소식이 온다거나 뭐 연결고리가 온다거나 이런 쪽으로도 상당히 기운이 좋고 사람이 많이 보입니다. 첫째로. 그러니까 뭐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다 포함이겠죠. 근데 사람 자체들이 많기 때문에 금전 냄새도 같이 납니다. 양력 7월에는 34살의 무진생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에는 금전 이 운 자체나 사업 운 자체가 좋습니다. 자, 직장 부분에서는 직장을 다니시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고만고만하게 흐르는 달이 될 수가 있고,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해갖고 크게 변동 없이 나가고 들어오고 뭐 들쑥날쑥 없이 변동이 없는 달입니다. 그리고 취업 부분에 취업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취업을 하시려고 마음먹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오히려 34살의 무진생 여러분들은 가까운 데보다 오히려 먼 데를 가시면 취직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뭐 시험을 치는 부분도 왜 어디를 가야 된다고 시험을 치려고 마음으면 어디 지정을 해서 또 시험 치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가까운 주변보다 먼 데를 선택하세요. 그 기운 자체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문서는 이동 변동이 크게 없습니다. 7월에는 그냥 문서 쪽으로는 크게 기운 자체가 북돋아지는 그런 달은 아닙니다. 그리고 연애 기운은 좋습니다. 연애 기운 자체는 오히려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좋은 친구를 만나거나 이런 부분에서 내 옆에 사람들이 조금 많이 끌는 그런 달이 되다 보니까 사람 기운 자체는 좋게 들어옵니다. 만남에서 좋은 만남들이 많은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 부분은 괜찮습니다. 건강적으로는 크게 나쁘지는 않고 오히려 봤을 때 조금 맑아지는 기운이 들기 때문에 건강은 상당히 맑아지는 기운이 듭니다. 46세 병진생, 46세 병진생 여러분들 7월달 운세에서 직장 부분이 상당히 기운 자체가 좋게 들어오는데 타인으로부터 그 내에서부터는 인정을 받는 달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을 좀 조심하십시오. 가까운 지인을. 왜 그러냐면 46세 병진생 여러분들 양력 7월 달에는 인간에 조금 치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의도를 한 바가 아닌데 내가 치이는 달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으로. 그러니까 사람 조심 좀 하시기 바라겠고, 특히 가까운 지인들을 좀 많이 조심하시고, 직장 내에서는 인정을 받으면서 내 자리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계시면 사업은 좋습니다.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은 좋고요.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은 좋습니다. 영업이 조금은 상승을 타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에서 금전문이 조금 열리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겠죠. 대신에 금전이 열리긴 열리는데 이 금전을 갖다가 투자 부분이나 금전 거래를 하시게 되면 7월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오히려 7월에는 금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잘 들어가는 형국인데 거래만큼은 하지 마시고 투자만큼은 하지 마십시오. 소자본의 투자도 조금은 7월에는 내가 손해를 보라 했습니다. 그리고 문서 부분에서는 크게 이동 변동수나 뭐 문서 매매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잠잠한 기운이 듭니다. 그리고 취업적으로는 내가 이제 뭐 취업을 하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이 계시면 취업 쪽으로 해갖고 기운 자체는 상승을 타기 때문에 취업 쪽으로는 한번 씩씩하게 이렇게 변동이 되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연애 부분에서는 가족 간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화목해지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고, 오히려 보면은 뭔가가 사람 부분에서는 크게 나쁘게 해 있고 이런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면 좋은 만남을 가지는 달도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7월에는 연애 부분은 상승을 타는 그런 달입니다. 건강 부분에서는 나쁘지는 않아요. 건강 부분에도 크게 나쁘지는 않고 오히려 스트레스성에서 오는 뭐 위염이나 위쪽이 조금 많이 안 좋은 기운들이 좀 드는데 이쪽으로만 조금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58의 갑진생, 58의 갑진생 여러분들 사업적으로 기운 좋게 들어옵니다. 양력 7월에는 사업문이 조금 열리면서 금전문도 같이 열리는 달이 되고, 오히려 봤을 때 사업이 지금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계시면 사업이라 하는 거는 뭐 굳이 뭐 여러 종류 많잖아요. 개인적으로 하시는 사업도 있고 장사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이거 전부 사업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자체에서는 58의 갑진생 여러분들 양력 7월에는 사업문 열어놓습니다. 사업문을 열어놓을 때 금전문도 같이 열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 답답했던 분들 계시면 양력 7월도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하고, 그리고 문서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문서로서 조금 횡재수가 드는 달이 될 수가 있어요. 뜻하지 않게 기다리지 않고 포기해가 있던 상태였는데 이 문서가 내한테 복이 돼서 들어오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서로서는 조금 덕이 되는 그런 달입니다. 자, 직장 부분에서는 큰 변동은 없어요. 직장 부분에서는 그냥 그 상태에서 크게 뭐 들쑥날쑥 부분도 변동수가 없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연애 부분이나 가족 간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은 시끄러워요. 이 가족 부분이나 아니면은 왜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별수가 조금 드는 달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건강 부분은 괜찮습니다. 건강 자체는 양력 7월에는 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70의 임진생. 72 임진생 여러분들 문서나 이런 변동수가 있습니다. 양력 7월에는 가면은 매매운도 있고 내가 직접 움직여야 되는 그 운도 있고 양력 7월에는 변화 시점이 되는 그런 기운 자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변화 시점에서 뭔가 망설이는 부분들도 계실 거고 쉽게 좀 왜 그러냐면 임진생 여러분들도 보면 묵직하거든. 뭐 말은 했다 했다 안 하고 뭐 크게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에도 쉽게 뭐 변화를 주는 스타일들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양력 7월에는 이 문서나 변화 시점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변화를 주는 게 본인들한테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 번쯤은 변화 이제 달수에서 7월에는 운 자체가 문서에서 변화를 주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금전에는 크게 횡재수는 없어도 금전 부분에는 크게 답답하지는 않고 조금 열고 들어가는 그런 달입니다. 그리고 가족 간에도 어찌 보면은 뭔가 기운 자체가 조금 상승을 타는 그런 달일 수도 있고, 그리고 건강 부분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건강 부분에도 잘 넘어가는 그런 달이 됩니다. 82살의 경진생, 82살의 경진생 여러분들 양력 7월에는 금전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서 뜻하지 않은 돈이 내 손아귀에 좀 들어온다거나 문서로 인해서 내가 덕을 볼 수가 있는 달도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82살의 경진생 여러분들은 문서에서 양력 7월에는 조금 덕이, 그리고 뭔가 정리가 되는 달. 그러니까 내가 조금 머리가 아팠던 부분들이 있으면 어느 부분에 정리해야지 해야지 했던 부분들이 있으면 뭔가 정리가 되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 부분은 조금 조심하십시오. 너무 신경을 많이 쓰다 보면은 뭐 지병이나 크게 아프고 아프고 이런 게 아니고 조금 스트레스성에서 오는, 조금 스트레스에서 오는 왜 이런 게 있잖아요. 큰 병은 아니라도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히 잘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